아, 할아버지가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을 때의 일이다. 본래 할아버지의 집안이 살던 곳은 산중 깊숙한 곳에 있는 작은 마을이었다. 농사라고는 마을을 통틀어 몇 뼘 되지도 않는 밭 몇 군데뿐. 마을의 주수입원은 주변 산야에 널린 약초와 버섯 따위뿐이었다. 동네가 본디 전쟁에서 피난 온 사람들이 차린 마을이라 험한 산세 사이에 콕 박힌 듯 작고 허름했다고 한다. 할아버지의 아버지, 그러니까 내 증조부 되시는 분은 마을의 대소사를 맡아보던 잡일꾼 같은 분이셨다. 우물을 찾아 파내거나 덫을 놓아 짐승을 잡고 일 년에 한 번쯤은 인근 마을에 나가 물건을 사고 파셨으며 동네에 다치거나 아픈 이들이 있으면 몇 가지 대중요법과 민간요법을 동원해 치료도 하는 그런 사람. 채 스무 가구도 안 되는 작은 마을에선 말하자면 의사요 사냥꾼이었던 셈이다. 그런 증조부께서 하시던 일 중엔 당연히 주변 산세에 맹수가 사는지 살피는 일도 있었다. 동물의 일을 사람이 알기란 참으로 지난한 일이었으나 대개 짐승길을 살피거나 물가에 널려진 대변을 살피는 것으로 어느 정도는 대응이 되셨었다고. 그러던 어느 날 증조부께서 마을 밖의 업무를 돌보고 한 달 보름 만에 마을에 돌아오셨을 때였다. 이상한 일이 일어났다. 야심한 시각, 여름이었던지라 오후 땡볕을 피해 느지막이 시작된 복귀길은 당연히 늦어져 해가 저물었는데 어째 주변 경치가 계속 낯설더란 것이다.
증조부께서 물건을 사고 팔러 다닐 때에는 늘 같은 길만 이용하며 주변 가지를 쳐내고 큰 돌을 걷어내 사람 다니는 길 모양새를 만들어 두었었는데 이게 웬일인지 눈에 띄질 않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렇게까지 안 보이나 싶어 유심히 주변을 살펴보니 어찌된 영문인지 본래 마을이 있던 산이 아니라 그 옆 다른 마을이 있던 산을 올라타게 된 것이다. 아직 한낮이었다면 도로 산을 내려가 마을에 묵든지 다시 원래 가야 할 산을 타고 오르든지 했었겠지만 계속 이어지는 험한 산세에 지쳐 결국 산 중턱까지만 올라가 숨어서 밤을 지내고자 하셨단다. 하지만 물가는 밤의 온도도 떨어지고 짐승들이 목을 축이러 나타나기 마련. 작은 개울들을 피해 바위끼리 모여 자연적으로 동굴 모양새를 하고 있는 곳을 찾아 짐을 풀어 누웠을 때엔 이미 달이 중천이었다. 내일은 아예 정상으로 올라가 길을 찾아야겠구나 하며 몸을 뒤채는 사이 어쩐지 주변이 조용해졌다. 산새가 우는 소리, 벌레가 우는 소리까지도 모조리 잦아들고 본인이 내뱉는 날숨소리만 울리는 동굴 안. 본능적으로 근처에 큰 짐승이 온 것을 느낀 증조부는 보찜에서 단도 한 자루를 꺼내 재빨리 동굴벽 그늘에 몸을 숨겼다. 사람이 다니면 새가 울며 나무를 박차고 벌레가 들뛰는 소리가 날 텐데 그런 기미가 전혀 없었던 탓이다. 이내 어떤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그르릉. 소리를 들어보아하니 아마도 범 같았다. 호랑이 우는 소리란 워낙 희한한 것이 아주 우짖을 때가 아니면 그르르르 하고 낮게 깔려선 이 소리를 들으면 등줄기에 소름이 쭈뼛 돋고 오금에 힘이 풀려 육척 장신의 장사도 여름볕에 내놓은 개구리처럼 팔다리를 내어놓게 되는데 꼭 그런 소리였다. 야단났다. 근처에 범이 들어섰구나 하고 무서움 반 걱정 반 하는 마음에 슬쩍 고개를 내밀어 주변을 살피니 아까 물을 떠마신 개울가에 웬만한 소보다도 커다란 그림자가 보였다. 어림하여 보기에도 머리부터 꼬리까지 여덟 척을 훨씬 넘고 어깨가 증조부의 가슴께를 넘는 대호였다. 식은땀이 삐질삐질 돋아 소름이 돋은 팔다리 사이를 내를 잃어 흐를 지경인데 언뜻 보니 그림자가 좀 이상했다.
고개를 시내 쪽으로 향하고 있는지라 잘 보이진 않았지만 꼭 뭘 물고 있는 것처럼 주둥이 근처 쪽 그림자가 크게 멍울져 있었다. 아무리 범이라지만 이 밤중에 사냥을 했는가 싶어 자세히 보니 뭔가 희끗한 것이 보였다. 옷이며 머리가 다 풀어 헤쳐져 꼭 죽은 짐승 같아 보이는 사람의 시체였다. 증조부가 입가로 새어나오는 비명을 간신히 억누르고 있던 차에 더 기이한 일이 일어났다. 호랑이 주둥이에 물려있는 사람이 흔들흔들 팔을 휘저은 것이다. 범이 물고 흔든 것도 아닌데 혹시 아직 살아있나 싶어서 다시 자세히 봤지만 그럴 수가 없었다. 범 머리가 문 곳이 시체의 뺨부터 어깨죽지 중간쯤이었던지라 의술을 제대로 배우지 않은 증조부가 보기에도 이미 살아있을 수가 없는 상태였다. 시체는 달달 떨리는 팔을 마구 휘젓더니만 갑자기 떡 하고 어디 한 군데를 짚었다. 그제야 미동도 않던 호랑이가 굼실하고 육중한 엉덩이를 들어 저벅저벅 산길을 올랐다. 이게 무슨 조화인가 의문이 든 증조부가 몰래 짐을 챙겨 뒤를 쫓았다. 본디 사람이 짐승을 산에서 쫓을 수는 없는데 희한하게도 그 대호는 아주 느작느작 무슨 산보라도 하는 것처럼 슬슬 산을 올랐던지라 쫓아가기에 무리가 없었다. 땀을 뻘뻘 흘리며 뒤를 쫓아 도착한 곳은 바로 그 산에 들어앉아 있었던 옆마을이었다. 당연히 마을 사람들이 놓아둔 덫이 몇 군데 있었을 것이나 범은 덫은커녕 발 한번 헛디디지도 않고 슬슬 나아가더니 마을 외곽에 어떤 외딴 집의 뒤편에 다다르자 입에 물고 있던 시체를 털벅 뱉어냈다. 범의 뒤를 쫓던 증조부가 여차하면 마을로 도망칠 요량으로 한 백 미터쯤 거리를 두고 크게 돌아 범 옆쪽으로 가게 되었고, 그제야 증조부의 눈에도 시체가 대강 보이기 시작했다. 시체는 아마도 남자는 목줄기에서 철철 흘린 피로 온몸이 젖어 이제 흰 부분이라곤 반줌도 채 남지 않은 옷을 입고 있었다. 망건도 다 풀린 채 피에 젖은 머리가 봉두 난발로 웬 짐승 꼬리처럼 바닥에 척. 범이 문자리는 뼈가 보이는지 달무리도 없이 맑은 달빛에 새하얗게 빛을 내고 있었다. 그리고 시체가 벌떡 일어섰다.
아직도 범이 물고 있기나 한 것처럼 목덜미부터 허공에 한들한들 솟구치더니 다 부러져서 반대로 꺾인 다리로 누가 세워놓은 듯이. 증조부가 너무 놀래 헛숨을 삼키는데 꼭두 인형처럼 휙휙 자리를 잡던 시체가 갑자기 입을 떡 벌리고 말을 하더란다. 여보, 여보. 숨이 다 끊어질 것처럼 할딱거리는 소리로 아주 가슴이 미어지고 애달프게 여보. 그러자 불도 다 꺼져 있던 집안에서 끄끄하는 곡소리가 났다. 여자의 것이었다. 여자의 목소리는 시체가 내는 여보 소리에 짝을 맞추는 양 곧 멎을 것처럼 축축한 것이 울음을 참는 듯했다. 그러나 호랑이가 허공에선 시체의 발모가지를 척 하고 물어당기니 시체가 내는 소리가 대번에 바뀌었다. 여보, 여보, 살려주시오, 여보! 발부터 잡아채인 시체가 도대체 무슨 힘인지 흙바닥에 손가락을 받추세워 칙칙 그으며 쇠된 비명을 지르니 결국 참지 못한 여자가 여보 하고 마주 소리를 지르며 집 밖으로 뛰쳐나왔다. 증조부가 넋이 나가 보고 있는 사이 여자는 소리를 쫓아 공중공중 산을 뛰쳐올랐다. 어느 사이엔가 시체가 내는 소리는 끊기고 여자의 목소리만 남아 여보, 어디 계셔요, 여보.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은 증조부가 한참 숨을 고르고 있는데 뒤편에서 철퍽철퍽 돼지 내장이라도 휘두르는 것처럼 척척한 소리가 났다. 목을 물려 비명도 못 지른 채 팔다리를 휘젓고 있는 여자의 가슴을 범이 앞발로 꾹 누른 채 아가리를 꽉 다물고 좌우로 마구 휘두르고 있었다. 단말마도 없이 단숨에 여자의 목이 반쯤 뜯겨나갔고 저항이 잠잠해지자 그제야 호랑이는 콧등으로 슬슬 옷을 젖히고 배를 한 입에 씹었다. 옆으로만 보기에도 배전에서 내장을 꺼내 삼키는 범눈에 인광이 푸르게 타올라 도무지 짐승보단 귀신 같았고 그 뒤편엔 얼굴이 돼지 오줌보처럼 시퍼렇게 퉁퉁 부은 남자의 시체가 나무에 기대어져 있었다.
증조부께서 기억하는 건 거기까지였다. 날이 밝자 잠에서 깬 마을 사람들이 나와 증조부를 깨웠는데 그 주변과 증조부의 온몸에 피칠갑이 되어 있어 처음에는 웬 시체가 누워있나 했단다. 증조부 스스로도 멀쩡한 것이 믿기질 않아 마을 사람들에게 양해를 구하고 우물물로 전신을 씻어보았으나 몸에 구멍 한 짝도 나있지 않았다고. 사람들에게 사정을 설명하자 대번에 알아들은 마을 노인 한 명이 혀를 쯧쯧하며 말했다. 그 과부집이구먼. 얼마 전에 남편이 범한테 물려갔다더니만 결국엔 어젯밤 그 집을 살피러 가자 집 뒤편부터 그날 아침 증조부가 누워있던 곳까지 거무죽죽하게 죽은 핏줄기가 선을 이뤄 굳어 있었다. 그러나 무슨 조화인지 핏줄기를 따라간 끝에 개울가쯤에 다다랐으나 여자의 시체도 남자의 시체도 발견되질 않았다. 범이 아무리 식성이 좋은들 사람을 뼈채로 집어삼킨다는 것은 들어본 일이 없어 이 일을 묻자 마을 노인이 말하길 남자 봉규는 진작에 홍사리가 돼서 범의 아가리 밑에 붙었을 것이요. 그의 처는 지아비를 따라 나섰다가 죽었으니 새로운 창기가 되어 또 다른 길을 범에게 안내하고 있으리란 것이다. 마을을 옮겨야겠다며 참담한 속을 삼키던 노인은 한참이나 말이 없더니 홍사리 기껏 빗물이 배었으니 자네도 도망치는 게 좋을 게야. 당장에야 옥순네를 따라 그 집안 사람들을 잡아먹으러 갔겠지만은 범한테 먹혀 죽은 귀신 핏내음은 치워지질 않거든. 나중에 그 집안 씨가 마르면 이번엔 자네 집안에 찾아올 요량으로 침을 발라둔 게야. 어디 바닷가에라도 가 사는 게 나을 거라며 노인은 말을 줄였다.